안녕하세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저도 힘든 일이 많아 이곳 사연을 들으면서 많은 위안으로 삼았습니다. 얼마 전 저에게도 기가 막힌 일이 벌어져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할머니와 살았습니다. 아빠 엄마는 이혼 후에 뿔뿔이 흩어지셨다네요. 어린아이를 어디에 맡기실 수가 없으셨던 할머니가 저를 돌봐주셨습니다. 사실 그냥 밥만 먹여주시는 거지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살지는 못했어요. 할머니 혼자 살기에도 버거운데 나까지 있으니 모든 원망은 다 저 때문이었습니다. 지금은 나이가 드니 아마 아빠 엄마에 대한 원망을 저에게 화풀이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니 고등학교를 마치자마자 도망치듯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정말 억척스럽게 파출부며 공장이며 안 해본 일 없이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지금의 남편을 만난 것도 공장에서였습니다. 언제까지 일용직으로 살 수가 없어서 기술이라도 배우자는 생각으로 조그마한 방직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재봉틀 기술도 익히면서 돈도 벌고 식사와 잠자리까지 제공해 주어서 나름 만족하며 지냈습니다. 하물며 그때는 동대문이 호황이었던 때라 일거리는 넘쳐나고 직원은 항상 모자랐습니다. 저는 돈도 벌고 기술도 익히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정말 온종일 일했습니다. 햇볕도 들지 않는 재봉틀 소리만 들리는 지하에서 종일 일만 했습니다. 항상 먼저 일을 시작하고 제일 늦게까지 일을 하는 것도 저였습니다. 우리 김양 같은 직원만 몇 명 더 있어도 내가 정말 편하게 일하겠는데. 항상 고마워요, 김양. 마감 촉박한 건 항상 김양 차지네. 펑크 안 내고 잘해주고 있어요. 기술도 금방금방 배우고 복덩이가 굴러들어왔어. 사장님은 나이가 좀 있는 편이었어요. 항상 웃는 얼굴로 직원들 간식도 사다 주시고 너무 오래 지하에 있으면 건강 해친다고 낮에는 강제로 밖에 나가서 햇볕도 쬐고 휴식을 하게끔 해주셨어요. 글쎄 전에 부인도 여기서 일을 했는데 맨날 지하에서 일만 하다가 폐병에 걸려서 죽었대. 그래서 저렇게 철저하게 직원들 건강관리 시킨대. 같이 일하는 언니들을 통해 사장에 관한 이야기를 가끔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랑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솔직히 아직 남자를 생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목표는 조그마한 단칸방을 마련하고 번듯한 직장을 가져보는 게 현재의 현실적인 소원이었습니다. 혹시 김양 남자친구는 없어? 어머 사장님, 저 여기서 거의 이십사 시간 있어요. 제가 언제 남자 만나러 나가는 거 보셨어요? 갑자기 실없는 소리 하세요.
사장님과는 꽤 아주 친해졌습니다. 이곳에 오기까지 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는데 사실 일이 힘든 것보다 사장과의 문제 때문에 그만두는 경우가 더 많더군요. 어린 여자애라고 깔보고 제때 돈을 주지 않는 곳도 있고 날 한번 어찌해보려는 남자 사장들도 많았어요. 사장님은 거의 매일 붙어 있었는데 저에게 한 번도 추근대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고 마치 여동생 대하듯이 저에게 편하게 대해주셨어요. 항상 너무 일만 하면 병 생기니 나가서 놀기라도 하라고 용돈도 쥐어주곤 하셨지요. 혹시 말이야, 나는 어때? 아니, 당장 어떻게 하자는 건 아니고 나랑 영화도 보러 다니고 하면서 차츰 알아가는 거 어떤가 해서. 나는 김양이 정말 마음에 들거든. 아, 그렇다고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순수하게 관심을 표현하는 거야. 나이 많은 사별놈이라고 싫다고 하면 내가 더는 이야기하지 않을게. 사장님은 어느 날 난데없이 저에게 고백을 해왔습니다. 사장님, 사실 저 남자에 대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누구와 뭘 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그래서 연인 그런 거 말고요. 그냥 서로 알아가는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솔직한 심정을 이야기 드렸어요. 제가 남자를 사귀어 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덥석 사귀자고 할 수도 없었어요. 사실 좀 무서웠거든요. 내가 싫다고 하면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쫓아내지는 않을까 하는 심정이었어요. 지금 일하는 데가 여태까지 일했던 중에선 제일 벌이도 좋고 나름 만족하고 지냈으니까요. 사장님과 전 그렇게 데이트를 시작했어요. 그렇다고 대단한 건 아니었고요. 가끔 일이 없을 때 영화도 보고 서울 시내 구경도 하고 만난 것도 먹으러 다녔어요. 서울 와서 처음으로 이런 여유를 가지는 게 나름 행복하더군요. 사장님은 저에게 함부로 대하지도 않았어요. 항상 예의를 지키고 저를 어찌하려고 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 저는 사장님에게 더 믿음이 갔어요. 이런 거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전부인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직원들이 말하는 게 다 틀리더라고요. 사장님에게 직접 듣고 싶어요. 곤란하시면 안 해도 돼요. 하긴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거 나도 들었어. 나도 조금씩 들었는데 다들 잘못 알고 있더군. 내가 굳이 나서서 해명하기는 이상해서 그냥 듣고만 있었어. 사장님에게 전부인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원래 아픈 친구였어. 여기 오기 전부터 많은 공장들을 돌면서 햇볕 없는 지하에서 오래 지내다 보니 병이 깊어진 거지. 꽤 예쁜 사람이었어. 난 첫눈에 반했지. 그런 친구를 병으로 보낼 수 없었어. 내가 결혼해달라고 거의 매일 사정하다시피 쫓아다녔지. 결혼해서 내가 고쳐주고 싶었거든. 근데 결혼하고 이 년 만에 세상을 뜨게 됐어. 사람 일이라는 게 인력으로는 안 되는 게 있더라고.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라면 내 평생을 맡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사장님이 현재 저로서는 감지덕지였죠. 나이 차이야 뭐 별거인가요. 살다 보면 같이 늙어갈 텐데요. 저는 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여태 누구에게도 제 이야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제 조건을 듣고 아니다 싶으면 이쯤에서 끝내자고 했어요. 더 관계가 깊어지면 저도 힘들 것 같더라고요. 사장님은 아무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하물며 자기가 나이도 많고 한 번의 사별 경험도 있는데 받아줘서 고맙다고 해주셨어요. 우리는 그렇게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어요. 물론 회사에는 절대 말하지 않기로 하고 몰래몰래 만났죠. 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때였어요. 여태껏 정말 외롭게 혼자의 힘만으로 헤쳐나간 인생을 살았다가 누군가가 내 옆에서 나를 지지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든든한지 처음 알았어요. 하지만 역시 행복이 찾아오면 불행도 같이 오나 보더군요. 저의 이런 행복한 기분은 미래의 시어머니를 만나는 순간 무참하게 깨졌어요. 그래, 너는 어떻게 된 애가 결혼한다고 데려오는 여자마다 이 모양이냐. 처음엔 병 걸린 년이더니 이제는 고아야? 너도 참 가지가지 한다. 이젠 나도 너랑 더 말싸움 하기도 싫다. 둘이 살던지 뭐하던지 신경 안 쓰련다. 내가 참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 이런 애를 신부감으로 데려와서 이 어미 속 타서 죽는 꼴을 보려고 하는 거냐? 첫인사 자리에서 악담을 퍼붓더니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셨어요. 아, 예상은 했지만 이번엔 정말 심한데? 사장님은 예상은 했었는지 한숨만 쉬시더군요. 이 정도였으면 저한테 이야기해 주셨어야죠. 사실 앞에서 저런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네요. 그러게, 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예전에 나한테만 따로 온갖 욕을 하셨지 저렇게 당사자 앞에서 해대시는 건 처음 보네.
난감해하는 사장님을 보니 안쓰러웠어요. 저에게 많이 미안해 하셨고요. 제가 좀 노력해볼게요. 오늘 처음 봤잖아요. 아마 전부인 때문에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조건이 그리 좋지 않은 건 알고 있어요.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저는 어떻게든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데는 자신 있었습니다. 장래 시어머니가 저의 본 모습을 보면 인정해 주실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저도 여태 호락호락하게 인생을 산 것은 아니었거든요. 우리는 결혼식도 하지 않고 그냥 제가 남편 집으로 짐을 옮겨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면사포를 씌워주지 못해서 미안해했어요. 저희는 조촐하게 성당에 나가 신부님 앞에서 혼인서약을 하고 부부의 연을 맺었어요. 나는 이 면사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가끔 마음에 울분이 쌓였을 땐 새벽에 성당에 나가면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성당에 쓰는 하얀 도건이 미사포가 전 참 마음에 들었어요. 결혼하자마자 전 시어머니에게 달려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식당을 하셨어요. 저는 이미 식당 일도 해봤던 터라 시어머니가 일을 시키지 않는데도 알아서 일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 아예 거들떠도 안 보셨죠. 아마도 저러다 말겠지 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루 이틀, 한 달이 넘어가자 반응이 보이시더군요. 아유, 정말 사장님, 저렇게 잘 보이라고 노력을 하는데 좀 봐줘요. 씩씩하게 일도 잘하고 아주 진국이구만. 요즘 세상에 저런 며느리가 어딨어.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 우리 아들하고 살게 하게. 저런 며느리 있으면 난 떠받들고 살겠네. 누구 며느리한테 실없는 소리 하는 거야? 반품이라니. 우리 아들내미가 잘나니 저런 애가 들어온 거지. 당신네 아들이랑은 어림도 없어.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어느 정도 마음이 풀린 것 같아서 다행이었어요. 온갖 구박을 받으며 버텨온 시간에 보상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시어머니 식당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철저해서 술심부름은 절대 안 시키셨어요. 그래서 세네 시만 되면 퇴근하라고 했지요. 저는 그렇게 시어머니와 조금씩 가까워졌어요. 그런데 결국 사건은 터지고 말았어요. 일단 사람을 한번 무시하니 그래도 노여움을 풀기는 했지만 순간순간 튀어나오는 말에 계속해서 상처받더군요. 문제의 사건은 김장하면서 벌어졌어요. 식당을 오래 하셔서인지 식당에서 김장하는 날은 마을 김장날이었어요. 아예 트럭 몇 대를 불러서 단체로 김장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온 동네 분들이 다 모인 거죠. 저는 새벽부터 모든 재료를 다듬고 김치를 소금물에 담가두느라 꼬박 날밤을 새야 했어요.
이런, 이 많은 거를 혼자 다 했어? 세상에나. 올해는 왜 도와달라고 전화를 안 하네 했더니 새댁이 이 많은 걸 다 해놨네. 어머 어머 세상에, 아주 깔끔하게 정리도 다 해놨네. 그러게, 저렇게 예쁜 며느리인데 뭐가 골이 났는지 그렇게 구박을 해대더라고. 심술꾸러기 옆에 내 같으니라고. 아니, 옆에 애들이 정말 왜 남의 집 일에 끼어들어? 내가 시켰어? 너 말 바로 해라. 내가 너 이렇게 하라고 내가 시키더냐? 아니요, 어머님. 제가 한 거예요. 아주머님들 싸우지 마시고 어서 자리 잡고 하세요. 제가 따뜻한 커피 타드릴게요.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저는 최대한 밝게 보이려고 했어요. 괜히 분위기 안 좋게 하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역시 아주머니들이 많이 모이니 말이 문제였죠. 아니, 말이 나와서 그렇지. 나이도 많고 사별까지 한 아들내미 구제해줬더니 어떻게 저렇게 시집살이를 시킨대. 이봐, 요즘은 시엄마가 눈치 보면서 사는 세상이야. 어떤 세상이라고 저렇게 조선시대처럼 종부리도 하려들어. 성격 참 이상한 옆에 내네. 그러게 내 말이. 전부인도 이쁘장하니 사근사근 하던데 그렇게 못살게 굴어서 죽었더니만 또 사람 하나 잡는 거 아닌지 몰라. 아들 하나 있다고 옛날부터 그렇게 유세를 떨더니 아들이 변변치 못하니 남들한테 화풀이 하는 거지. 저 옆에 내 옛날부터 그랬어. 동네 아주머니들은 다들 한 소리씩 해댔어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살다 보니 그렇게 서로 흉도 보고 하며 지내셨겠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들 욕까지 나오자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셨어요. 아니, 이놈의 옆에 애들이 김장 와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 내가 말을 안 하려 했는데 저애 일가 친척도 돈도 한 푼 없는 애야. 그런 애 구조해 준 건데 너희가 뭘 좀 안다고 이래라 저래라야. 아휴, 정말 차라리 전에는 이쁘장하기라도 했지. 어디서 굴려먹고 온지 근본도 없는 애 데려다가 먹여주고 재워주고 내가 왜 아들 욕까지 먹어야 하는지 내가 속이 터져 죽겠네. 그 말을 시끌시끌하던 아주머니들은 일순 조용해지셨어요. 일부는 혀도 끌끌 차셨고 고개를 돌리고 아예 외면하는 아주머니들이 대부분이었죠. 시어머니도 일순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해버리셨다 느끼셨는지 저를 쳐다보셨어요. 저는 갑자기 너무 서러웠어요. 그렇게 잘 보이려고 기를 쓰고 노력을 했는데 다시 날아오는 건 여전히 냉대와 비난이라 더는 못 참겠더군요. 결국 전 눈물을 터뜨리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야 했어요. 저저, 내가 사고칠 줄 알았어, 이 미친 여편네야. 너도 혼자 애 낳고 키워봤으면서 어찌 그리 상처 주는 말만 골라서 하냐. 내가 그러게 항상 너 말 조심해라 했지. 어쩌나, 에이구, 저거 평생 간다.
시어머니도 뭔가 큰 실수를 하신 거를 깨달았을 겁니다. 입 밖으로 꺼내도 될 이야기가 있고 조심해야 할 이야기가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다 있는 앞에서 너무 심한 말을 뱉어버린 겁니다. 저는 그날 집으로 와 이불을 뒤집어 쓰고 펑펑 울었어요. 처음으로 날 버리고 가버린 엄마 아빠가 너무 싫었고 항상 날 구박하던 할머니가 미웠어요. 저는 누구에게나 구박만 받고 자라야 하는 사람이냐 하는 자괴감까지 들더군요. 그리고 며칠을 앓아누웠어요. 남편은 그런 저에게 몇 번이고 무슨 일인지 물었지만 저는 대답을 할 기력도 없었어요. 정말 여태 살아오면서 받았던 갖은 구박들이 생각나면서 제가 살아왔던 세월이 다 부질없게 느껴졌어요. 그러고 누워있는데 밖이 좀 소란스러웠어요. 음, 아가가 아프다고? 김장할 때 무리해서 병이 났나? 시어머니가 오신 것 같더군요. 혹시 무슨 일 있었어요? 김장하고 와서 이불 뒤집어 쓰고 벌써 이틀째예요. 약 먹으라는 이야기도 안 들어요. 어머니, 또 무슨 말 하신 거 아니에요? 음, 음. 아니, 내가 좀 화가 나서 좀 막말을 했는데. 아니, 어머니, 정말 너무하시네요. 저 사람 어머니 마음에 들려고 그렇게 노력하는데 어떻게 그날 이후로 바뀌신 게 없어요. 저 사람 매일 새벽같이 식당 갔다가 저녁에 와서 우리 공장 일하고 우리 집 종처럼 일했어요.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왜 그렇게 구박하세요? 아, 아니, 내가 옆에 애들하고 싸우느라 좀 말이 헛나왔어. 어머니, 가세요. 우리 여기서 끝내죠. 어머니는 정말 구제불능이에요. 제 전부인도 그렇게 마음에 안 든다고 아픈 사람을 괴롭히더니 이제 저 사람한테까지? 어머니, 그냥 내가 싫은 거죠? 우리 앞으로 얼굴 보지 말고 삽시다. 나도 이제 지긋지긋해요. 아니, 엄마한테 무슨 연을 끊고 살자니. 아무리 엄마가 잘못했기로서니 네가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냐? 그럼 어머니가 저 사람한테 하는 이야기는 해도 된 소리예요? 저 사람 어머니한테 그런 말 들을 사람 아니에요. 어머니가 저 사람 인정 안 하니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아예 우리 안 보고 사시죠. 시어머니는 너무 당황하신 것 같더군요. 한동안 정적이 흘렀어요. 아픈 와중에도 이건 아니다 싶더군요. 저는 힘겹게 일어나야 했어요. 어머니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시어머니는 남편 눈치를 보더니 잽싸게 들어오시더군요. 저는 무릎을 꿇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제가 마음에 안 드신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근본이 없는 사람 아니고요. 어머니, 아빠, 엄마, 할머니 계세요. 다만 사연이 있어서 따로 살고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저 고등학교만 나와서 서울로 혈혈단신 올라와서 여태까지 안 해본 일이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한 번도 몸 허투루 굴린 적 없고요. 저 사람이 내 첫사람이에요. 그런 것까지 의심하면 전 이 집에 더 있을 수가 없네요.
저도 사람인지라 이제는 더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짐 싸서 나가라고 하면 제가 나갈게요. 저 때문에 가족의 분쟁이 있는 건 저도 원치 않아요. 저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그간 시어머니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남편도 저만치에서 눈물을 흘리며 서 있더군요. 음, 내가 뭐라든 아니 그냥 옆에 애들이 하도 입방정을 떨어서 내가 말이 헛나왔다. 미안하다. 내가 원래 말실수가 잦아. 네가 이해해라. 그건 그렇고 정말 우리 아들이 처음이었냐? 그러면서 아들을 쳐다보시더군요. 아마도 남편에게 물어보신 거겠죠. 의심하셨겠죠. 당연하죠. 여자 혼자 시골에서 올라와서 이런 일 저런 일 안 해본 거 없는데 어디서 험한 꼴 안 당하고 사는 게 더 힘든 일이죠. 저 그렇게 안 살았어요. 그리고 그럴 시간도 없었고요. 그래 그래 내가 미안하다. 내가 내 허락도 안 받고 매번 통보하던 여자를 데려와서 괜히 너한테 화를 냈나 보다. 내 앞으로 조심하마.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오해를 풀고 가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뒤로도 시어머니는 꾸준히 말실수하셨어요. 저는 앞에 큰일을 겪으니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지냈어요. 함께 지내니 그 사람의 성격을 알게 되잖아요. 시어머니는 원래 항상 말이 앞서서 나가서 주변과 말다툼도 참 많이 하셨는데 대신 뒤끝이 없어서 항상 잘 마무리되는 분이셨지요. 저에게 가끔 말실수하셔도 바로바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하시니 저도 더는 시어머니한테 화를 낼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시어머니가 밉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언젠간 시어머니를 한번 골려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지요. 그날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시간은 흘러 다시 김장하는 날이 왔어요. 올해도 다 해놨네. 자네 때문에 우리가 한결 편하네. 앞으로 몇 명 좀 불러. 혼자 하다 병나. 작년에 며칠을 이불 싸매고 누웠다며? 그래 그래 미련퉁이처럼 굴지 말고 여자가 좀 여우 같은 맛도 있어야지. 어머니, 저 아파서 이번 김장 못 가겠어요. 좀 그래봐. 어서 해봐. 올해는 좀 안 싸우고 지나가나 보자. 어떻게 김장 때마다 싸우냐. 다들 일이나 해. 이러다 해 떨어지겠네. 이 집에 와서 두 번째 김장이라서인지 이제는 이분들의 말도 친근하게 느껴지더군요. 저는 기회는 이때다 싶어서 시어머니에게 가만히 이야기해드렸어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엊그제 인천 다녀오셔서 힘드시잖아요. 어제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니 좀 쉬세요. 시어머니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런데 앞에 앉은 아줌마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아차 싶으셨겠죠. 그래요. 어머니는 요즘 만나는 남자가 있었어요. 최근 들어 부쩍 자주 만나시고 얼마 전에 여행까지 다녀오시더라고요.
이 옆에 내가 내가 우리 오빠 만나지 말라고 했지? 내가 한 번만 우리 오빠 만나면 너 죽고 나 죽고 하자고 했지? 아니, 이 옆에 내가 내가 네 오빠 만나는데 네가 왜 맨날 난리야? 나도 너 때문에 네 오빠 안 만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어찌나 나 좋다고 쫓아다니는지 할 수 없이 만나주는 거다. 아주머니는 앞에 있는 김치를 들더니 시어머니 얼굴에 냅다 갈기시더군요. 일명 김치 귀싸대기를 맞으신 거예요. 그 뒤로는 정말 김장 모임은 아수라장이 되고 난리가 났어요. 저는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차마 제 손으로 시어머니를 때릴 수는 없고 다른 사람에게 김치 귀싸대기를 맞는 거 보니 후련해지더군요. <laughs> 그 뒤로 어떻게 됐냐고요? 제 덕에 시어머니는 공식적으로 아저씨랑 사귀었고 이제는 함께 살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도 남자가 생기자 천상 여자처럼 지내셨어요. 우리 가족은 그렇게 행복한 가정으로 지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있을 겁니다. 저처럼 잘 버텨보세요. 언젠간 낙이 올 거예요. 저도 항상 응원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